자, 암웨이에서 그 혈당 관리 제품이 내일 5월 23일 내일 revision 돼서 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명은 글리코다운. 글리코다운인데 glyco가 당이고 다운은 이렇게 낮춰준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대인들 우리나라 그 통계를 보면 2010년도와 2020년 지금 10년 동안 당뇨병 환자 수가 얼마나 늘었냐면 2010년에는 320만 명이었었대요. 그런데 2020년 기준으로는 570만으로 늘었대요. 그래서 10년 동안 무려 250만이 증가가 됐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 이제 통계학상 30년 넘는 속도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씩이니까 250만이면 아무튼 3배 증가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30년을 앞서 추월한 증가 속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당뇨 이꼬르 침묵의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침묵의 병. 소리 소문 없이 다가온다. 그런데 문제점은 뭐냐면 본인이 당뇨인지도 모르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 당뇨가 우리 예전에는 성인병이라고 했죠.
네.
네, 중장년층이 걸리는 성인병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지금은 20, 30대들 그 젊은 층들이 당뇨가 많이 온다고 해요. 그거는 지금은
시건병.
식원병이라고 해요. 식원, 음식식 근본원 해서 음식이 원인인 병이다. 이것에 영향을 준 거는 우리 지금 현대 코로나 때문에 움직임은 줄어들고 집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고 패스트푸드나 이런 거 운동량은 줄고 그다음에 이제 지방은 상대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코로나 영향으로 지금 20, 30대들이 많고 그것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질병 기간이 오래 죽을 때까지 이거는 가는 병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되게 심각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당뇨가 1 1형 당뇨가 있고 그 다음에 2형 당뇨가 있더라고요. 들어보셨나요? 1형 당뇨는 당뇨라는 것은 보자. 당뇨라는 것은 혈액 속에 당이 둥둥 떠다닌다. 그런 뜻인데 1형 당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슐린하고 관계가 있는데 췌장이라는 곳에서 인슐린을 만들어내거든요. 만들어서 이제 분비를 시켜서 혈당을 낮추는 기능을 하는데 어떻게 혈당을 낮추느냐 하면 세포가 있잖아요. 세포. 요 세포야. 그러면은 인슐린이 세포 속으로 혈당을 안으로 들고 들어가요. 같이 손잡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세포가 에너지원으로 쓰여져야 되는데 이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해서 얘네들이 암나사, 수나사 해가지고 이게 나사가 맞아져야지만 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열쇠와 자물쇠가 딱 키가 맞아져야지만 한 세트가 되는 것처럼 인슐린 수용체가 문을 열어줘야지만 이 당이, 포도당이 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여기서 저항을 하기 때문에 그냥 혈액 속에 둥둥둥 당이 떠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2형 당뇨는 췌장에서 분비되어 혈당을 낮추는 기능을 하는 인슐린이 모자라거나 성능이 떨어지게 되면 체내에 흡수된 포도당을 이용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여서 소변으로 넘쳐나오게 된다. 우리 한번 연상을 해보시면 당뇨 환자들 보면 소변 넣는 그 변기를 보면 거품이 되게 풍성하잖아요. 소변 양도 많아. 왜냐하면 이 포도당이 배출될 때 물과 함께 배출이 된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는 물은 계속 갈증이 나게 되는 거지, 몸에서.
계속 마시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연상하면은 딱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런 현상을 당뇨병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은 이 포도당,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씹어서 당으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바뀌는 거거든. 그래서 당뇨 환자들이 특히나 탄수화물 중독인 경우가 참 많거든요. 탄수화물을 과식을 했을 때 당뇨가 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췌장에서 분비된 이 인슐린이 필수적으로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세포, 베타세포가 파괴되거나 파괴돼서 인슐린이 잘 분비되지 않는 상태를 1형 당뇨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췌장 기능이 망가진 거지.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돼서 인슐린 분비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인슐린이 포도당을 손을 잡고 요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인슐린이 부족하게 되니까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항상 피곤하고 그다음에 계속 배가 고프고 왜냐면 세포 속에 <laughs> 들어가서 태워지고 원활하게 이렇게 선순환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차단이 된 거야. 안으로 들어가지 아무리 많이 먹어도 계속 배가 고프고 힘이 없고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예, 그게 1형 당뇨고, 자, 2형 당뇨는 인슐린은 분비가 잘 돼요, 췌장에서. 그런데 우리 몸에 필요한 곳에 잘 적용하지 못한다면 그게 2형 당뇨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섭취를 해, 음식을 먹고 아무튼 우리 몸의 장기에서 소화가 다 돼서 인슐린 분비는 잘 되지만 몸에 여러 구석구석 쓰여지지 못하는 것도 그것도 또 당뇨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당뇨 환자의 90% 이상이 2형 당뇨를 앓고 있대요. 90% 이상이. 요게 좀 저는 좀 충격이었던 것 같아. 왜냐하면 1형 당뇨가 더 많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90% 이상이 2형 당뇨고요. 2형 당뇨병으로 혈액 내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면 우리 몸 전체에 퍼져서 혈관이 망가지게 된대요. 그래서 이때 혈관이 망가지면서 나타나는 것이 동맥경화증이다. 네, 동맥경화. 그래서 당뇨는 당뇨가 문제가 아니라 여러 가지 합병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 면역력 떨어지고 피부나 아니면 망막이나 그죠? 췌장이나 이 췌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마지막에 동맥경화로 사망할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조절을 잘하고 관리를 잘 해야 된다. 자, 2형 당뇨병이 있으면 우리 몸은 어쨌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 그러면 어떤 게 당뇨냐, 당뇨병으로 치부를 하느냐, 우리가 진단을 하느냐, 이제 그런 수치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암웨이 AP, 암웨이 강릉 프라자에서 혈당 체크, 그거 무료로 가서 예약 안 하시고 가셔서 하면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 혈당 체크를 하는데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정상 범위가 있고, 그 다음에 당뇨 전 단계가 있고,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당뇨병이 있죠.
음,
당뇨병. 네. 자, 공복 혈당이 있고 식후 2시간
음,
있죠. 자, 공복은 8시간 동안 공복 상태를 유지한 후에 체크하는 게 공복 혈당이에요. 공복 혈당 70에서 100.
100, 100
단위는 뭐 밀리그램 DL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당뇨 전 단계는 100에서 125. 그 다음에 126 이상이 되면 당뇨병이라고 진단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식후 2시간은 90에서 140.
200, 140?
그 다음에 140에서, 이거 정상이니까 199까지는 당뇨 전 단계, 당뇨병은 200 이상. 이럴 때, 그러니까 당뇨병 전 단계가 상당히 많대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인구 중에. 네. 그래서 여기서 당뇨 전, 그 정상 수치를 유지하는 게 너무 중요한데, 그래도 뭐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하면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가 점프할 수 있잖아요. 요럴 때는 정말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보조제를 섭취를 해서라도 요거는 관리를 꼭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자, 그러면 어떻게 내가 자가 진단을 할 것인가? 그리고 조금 혈당이 높다. 자, 자가진단하는 방법이 10가지가 있어요. 자가진단. 1번. 밤에 소변 자주 본다.
나.
어? 자, 소변량과 배뇨 횟수가 증가하는 것은 흔한 당뇨병 증상, 당뇨로 인해 혈액 내에 많아진 포도당은 소변에 섞이게 되는데 당이 배출될 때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소변량이 늘어난다.
맞아.
유난히 당뇨, 예, 갈증이 심한 갈증.
물을 계속 먹어. 맞아.
자, 두 번째가 이제 몹시, 여기서는 몹시 목이 마르다. 몹시예요, 몹시. 당연히 이제 1번의 영향이잖아, 그죠? 예, 소변 보는 횟수가 잦아지면 자연스럽게 갈증도 심해진다. 소변을 배출한 만큼 물을 많이 마셔야 몸속 수분 균형이 맞춰지기 때문이고 심한 갈증이 느껴진다면 당뇨 케어가 필요한 시기일지 모른다. 예. 그리고 체중이 많이 감소하더라고요. 갑자기 막 10kg씩 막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그게 3번.
체중 감소.
점점 살이 빠짐. 네. 그냥 뭐 1, 2, 3kg 빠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10kg 막 10kg 이상씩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10kg 이상 빠져.
네. 왜냐하면 2형 당뇨에 걸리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포도당이 혈액 속에 쌓인다. 우리 몸은 이를 굶주린 상태라고 인식하고 지방과 근육을 빠른 속도로 태워 체중 감량이 일어난다. 우리 몸은 진짜 되게 과학적이고 신기한 것 같아. 그리고 늘 배가 고픔.
맞아. 먹어도 뒤돌아선 적이 없어.
네. 밥을 차리는 와중에도, 그러니까 그거를 체크하시면 된대. 내가 밥을 먹어야 될, 저녁을 차리는 동안, 퇴근하고 집에 와서 저녁을 차리는 동안 그걸 못 참고 빵이나 뭐 그런 과자나 이런 거에 손이 가면 당뇨를 의심해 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녁 차리고 하는데 한 30분 정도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잖아. 그리고 그런 다른 간식류를 먹으면은 사실 입맛이 없죠.
없지.
밥맛이 떨어질까 봐 안 먹잖아, 보통들은.
근데 또 먹지.
그런데도 밥은 밥대로 드시고 그런 증상들 때문에 그렇고요. 다음, 시야가 흐릿해진다.
그게 몸에서 제일 먼저 오는 것 같아.
그쵸.
눈이 나빠지는 거.
눈이. 혈당이 높은 상태는 망막의 작은 혈관들을 쉽게 손상시킨다. 이 과정에서 망막이 망가져 시력이 떨어지고 당뇨 합병증인 망막병증을 오래 방치하면 실명에도 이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1차로 오는 합병인 것 같아요. 그죠?
맞아, 맞아.
예. 왜냐면 이 그 뇌 쪽에, 머리 쪽에 있는 혈관은 되게 미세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먼저 뭐 스케일링이 쌓이거나, 그죠? 그 다음에 혈관들을 쉽게 손상을 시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손이나 발이 저림.
손발저림.
혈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말초신경계가 손상돼 말초신경병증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 몸 전체가 저릿한데 특히 손과 발이 가장 저리다. 전에 없는 손발 저림이 생겼다면 검사를 요한다. 네. 그 다음 7. 늘 피곤함. 네. 피로감은 검사를 요할 정도로 자각하기 어렵지만 이유 없는 만성 피로가 있다면 경각심을 갖자. 혈당 수치가 높으면 쉽게 피곤함을 느낀다. 당뇨병 환자가 늘 무기력하고 피곤한 이유다. 네. 그다음 8. 피부로 가죠. 피부가 건조함. 당뇨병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가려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건조한 계절이 아님에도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가렵다면 당 수치를 체크해보자. 자, 그 다음에 9번. 이렇게 되면 피부가 이제 영양소가 많이 전달되지 않은 상태가 되죠. 그럼 상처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상처 회복이
느리다.
더디다. 더디. 혈당이 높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신경세포들이 손상될 수 있다. 그러면 작은 상처도 쉽게 낫지 않는데 특히 발에 생긴 상처는 더욱 회복이 더디다.
그래서 썩잖아.
자칫 괴사로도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네. 괴사. 피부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은 감염에 취약하다. 높은 혈당 수치는 몸의 면역력을 약화시킨다. 그리고 백혈구의 기능을 떨어뜨려 외부 바이러스에 특히 취약하다. 당뇨병에 걸리면 무엇보다 합병증에 주의해야 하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그래서 이 중에서 한 5가지 정도?
되면 혈당 체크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침묵의 병이지만 언제든지 손쉽게 집에서 셀프
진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왜냐 혈액 검사만 하면 그 혈당 수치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상비로 집에 하나 그런 거 뭐 가격도 그죠? 침이잖아, 그죠?
별로 안, 기계는 별로 안 비싸.
네. 그리고 이제 저희 AP 강릉 아메 프라자에 가시면 더 정확하게 그렇게 자기 몸을 관리할 수 있답니다.